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역시 우리가 생각했었던 캔들과 위치에서 패턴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20일선을 돌파하면서요. 종가에 살짝 밀렸지만 영망치 양봉을 내면서 종가에는 관리가 들어온 자리였습니다. 자, 오늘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들한테 매번 이야기 드리는 자, 2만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자, 여러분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체험 행사 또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누구든지 들어오셔가지고요. 셀트리온 주주님들이라면 저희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자, 1번을 눌러주시게 되면, 자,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누구나 자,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7261-7761번으로 1번을 눌러주시게 되면, 자, 오늘 아침에 라이브에서 성우테크론을 잡아드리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처럼 아침에 급등주 패턴과 오늘 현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오늘은 전기전자 반도체에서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자, 어제는 변압기를 다 이제 익절했죠. 자, 오늘 무너지기 시작하죠. 자, 역시 우리 실전투자에서는 라이브로 그날그날 대응을 해드리는 모습을 좀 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매매하시기 아주 편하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이제는 변압기 테마가 끝난 후부터 이제는 어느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야 되냐. 지금 오늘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들어오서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테마냐, 어닝 서프라이즈 테마는 도대체 어디에서 머물고 있어야지 지금같이 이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지 눈으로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010-7261-7765번으로 들어오셔가지고요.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을 위해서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자, 무료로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어떤 이슈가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무엇보다도 우리 지금 시장의 장안의 화제이죠. 셀트리온 그룹은 합병 자금이 본격화된다는 소식인데, 특히 허혜민 키움증권 연구원은 이달 초 래퍼를 통해 가지고 셀트리온의 자사주 매입은 주주 가치 제고뿐만 아니라 인수합병을 활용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 자사주 취득이 마지막이라면 이르면 8월 중순 이후에 합병이 가능하다라고 분석을 했는데, 구체적인 합병 시기, 방법 등 논의가 지속되면서 이슈가 계속되어질 수 있는 자리이고 계속 재료가 가공에 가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다 지금부터는 이 시세를 여러분 즐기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무엇보다도 현재 위치가 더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어제 자, 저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자, 21선이 있다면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끝났죠? 이게 무슨 말이냐? 종가 관리가 됐다는 뜻이죠. 오늘 아침에 이 여기 보이시는 윗꼬리를 잡아먹으려고 갭상승에 들어가서 자, 갭상 들어가서 양선에 서고 있습니다. 전혀 이상 없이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 이제 다음 주부터는 5일선이 올라가고 21선에 골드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누구나 사고 싶어하는 이 급소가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부터는 큰 걱정 없이 충분하게 다시 한번 더 17만 원 상단, 18만 원까지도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그러기 위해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대량으로 들어오는 시기를 좀 맞춰봐야 되기 때문에 금일은 오늘 수급은 살짝 외국인이, 자, 이거 외국계가 아닌 외국인이 자, 21,000개 제외하고는 들어오진 않지만 다음 주에는 코스닥, 거래소 모두 다 정배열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대량의 수급이 들어와도 아무렇지도 않는 시기가 다음 주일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자, 이슈로 인해 가지고 시장에 널리 알려지는 시기이고 다음 주부터는 대량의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얼마나 좀 잘 끌고 가냐, 그리고 좀 이제는 걱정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시기가 이제 다음 달, 이번 달보다도 다음 달에 이제 본격적으로 랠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자리가 만들어지는 셀트리온 프로의 긍정적인 시그널이 지금 나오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화이팅하고 조금만 더 힘들지만 기다려보는 자세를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자, 2만 구독을 행사하고 있는 우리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자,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요. 010-7261-7765번으로 자, 꼭 연락 주시게 되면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깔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